안녕하세요. 하늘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넓은 그늘동산 라디오 폴빵 인사드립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육일 화요일 아침의 공기는 어, 어제보다 조금 더 맑고 부드러운 것 같습니다. 예, 저만 그렇게 느끼는 건가요? 예, 우리의 마음도 그 맑은 공기처럼 하나님께 곧게 바르게 향하기를 기대하면서 아, 오늘은 시편 백사십오 편 말씀을 함께 하려고 합니다. 어, 영국의 시인 조지 허버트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루의 첫 말은 하나님께, 하루의 마지막 말도 하나님께. 사랑하는 여러분, 찬양은 신앙의 숨과 같습니다. 하루를 여는 첫 숨, 하루를 닫는 마지막 숨, 하나님을 향할 때 그 인생은 흔들림 없는 평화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의 하나님 왕이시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다윗은 하루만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렇죠. 찬양은 감정의 반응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믿음의 응답이라는 것을 기억합니다. 어, 이제 본문의 말씀으로 들어가서 이야기를 하면 다윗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면서 그분의 이름이 세대에서 세대로 전해질 것을 선포하는데요. 대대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칭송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할 것입니다. 어, 다윗은 단순히 나의 찬양을 넘어서서 다음 세대의 찬양을 준비하는 찬양자였다고 할까요? 찬양은 노래가 아닙니다. 바로 신앙의 유산이죠. 세상은 명예를 물려주려고 하지만, 물질을 물려주려고 하지만, 성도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기억으로 전하는 것이죠. 우리가 바로 그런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십니다. 어, 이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에 하나님의 자기 계시를 인용한 것이죠. 하나님의 성품은 변하지 않습니다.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며 인자하심이 크신 분이죠. 다윗은 왕의 노래를 부르고 있지만 그 왕권의 중심에는 자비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쟁의 승리로 다스리지 않으시고 은혜와 진리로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시지요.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주의 통치는 대대에 미치리이다. 말씀대로 하나님의 왕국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변하는 시대 속에서 변치 않는 우리의 왕을 찬양합니다. 여호와는 모든 넘어지는 자를 붙드시며 비굴한 자를 일으키시도다. 아멘. 하나님은 높은 곳에 계시지만 낮은 자를 돌보십니다. 하나님의 통치는 권력의 중심이 아니죠. 가장 낮은 자리에서 드러납니다. 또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우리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죠. 기도하는 사람 가까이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내고 기도한 대로 살아내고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사람들 가까이에 계십니다. 하나님의 귀는 항상 기울어져 있고 하나님의 손은 항상 펼쳐져 있습니다. 바로 우리를 향하여 그렇게 하시죠. 사랑하는 여러분, 시편 백사십오 편의 마지막 구절은 시편 전체의 결론과 같다고 하겠습니다. 내 입은 여호와의 찬송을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 거룩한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로다. 모든 육체, 즉 인간과 피조물이 함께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게 될 날을 소망해 봅니다. 찬양은 잠시의 감정이 아니라 영원의 언어라고 할까요? 하루의 시작마다, 인생의 고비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날마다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찬양은 신앙의 호흡이고 그 호흡이 멈출 때 신앙도 멈추어 버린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여러분의 입술에서, 여러분의 가슴에서, 여러분의 영혼에서, 여러분의 삶에서 찬양이 계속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날마다 그리고 영원토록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고난 중에도 찬양이 멈추지 않게 하시고 저의 입술과 삶이 늘 주님의 위대하심을 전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노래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가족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셨네요. 어, 오늘 하루의 첫 말과 마지막 순간이 모두 다 하나님께 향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오늘 마무리하면서 함께 들으실 찬양은요, 하나님의 꿈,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는 폴빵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하나님의 넓은 그늘 아래서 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샬롬.
태초의 말씀으로 천지를 지으시고 사람에게 다스리라 명하신 하나님, 사람들 교만하여 하나님의 꿈을 버리고 떠나갔지만
당신의 역사 속에 한민족 택하시고 세상 위한 복의 근원 삼으신 하나님, 그들도 반역하여 하나님의 꿈을 짓밟고 거부했지만 하나님 나라 역사의 강물을 따라 오늘도 흐른다, 하늘로 흐른다. 어두운 세상 속에 생명의 참빛으로 사랑의 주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세상은 십자가에 하나님의 꿈을 못 받고 거절했지만
부활의 주 메시아 교회를 세우시고 땅끝까지 그 복음을 전하게 하셨네. 하늘 아버지의 꿈 하나님의 나라 교회여 일어나 함께 가자.
하나님 나라 역사의 강물을 따라 오늘도 흐른다, 하늘로 흐른다. 기뻐하라 하나님 나라 이미 오신 약속의 나라 찬양하라. 하나님 나라 곧 오실 완전한 나라 선포하라. 하나님 나라 이미 오신 평화의 나라 찬양하라. 하나님 나라 곧 오실 영원한 나라 선포하라. 하나님 나라 이미 오신 평화의 나라 찬양하라. 하나님 나라 곧 오실 영원한 나라 하나님의